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BH 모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고 전면 유리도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은 완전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다 HID 전구, 미등, 상향등, 방향 지시등, 안개등까지 문제없이 잘 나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센서라고 해서 이제 앞쪽에 사고가 있으면은 비용이 꽤나 많이 나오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본네트 쪽에도 따로 큰 문제 없습니다. 근데 이제 범퍼 측면에 살짝의 흠집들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30-40% 정도 남아 있어서 아직까지는 크게 주행하는데 문제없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고, 후면부 보시면은 이제 살짝의 찍힘, 범퍼에 찍힘 현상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테일 램프 자체도 브레이크 점등, 후진등, 방향 지시등까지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그 다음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적재 트렁크 안쪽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굉장히 넓습니다. 일반 세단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 가지고 있고, 아래쪽에 메인 배터리랑 그 다음에 삼각대, 그 다음에 자켓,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은 운전석 쪽하고 거의 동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 외판에 약간의 흠집 외에는 굉장히 진짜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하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 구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열었는데요. 일단 V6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엔진에 이제 심한 떨림이나 부조현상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당시에 프리미엄 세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버막을 쳐놓기 때문에 자세하게 보여드리긴 좀 힘들고, 이제 부동액, 그 다음에 오일 상태, 그 다음에 뭐 브레이크 오일 자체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양호한 엔진 소리 내주고 있고, 바로 엔진룸 마무리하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네시스 BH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실내 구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실내 클리닝이 마쳐진 상태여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 오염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하고 대시보드 도어 자체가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고급진 이미지를 구사하고 있는 차량이고, 일단 옵션 설명드리자면 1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리어 커튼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미러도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방 센서, 그 다음에 AFLS on off 기능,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VDC on off 기능, 그 다음에 조명 밝기 조절 버튼, 오토 홀드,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 핸들 안쪽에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리모컨에는 cruise control, trip 설정 기능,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오디오 조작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제 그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네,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놓으면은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잘 나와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공조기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 공조기 상태도 에어컨 히터 문제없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12V 시거잭, 그 다음에 기어 노브 쪽에는 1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단, 2단으로 나눠져 있고, 이 armrest 안에는 USB 포트와 AUX 포트, 그 다음에 12V 시거잭 포트가 하나씩 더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위쪽에 보시면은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문제없이 작동 잘 되는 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마무리 해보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자세한 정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 상태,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현대 제네시스 BH380 로얄 기본형에 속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0년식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최초 등록일은 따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이제 엔진 미션의 문제 전혀 없고 사고 부분에 대해서도 단순 사고 정도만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시정지 해주시고 성능 기록부 자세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가격대는 550만원이라는 부담없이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본 차량이고, 이 차량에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